이야. 이렇게 메뉴가 이렇게 보이고요. 이게 상시 메뉴가 이렇게 보이고, 네. 이렇게 추천 메뉴 보이고, 가게 내부가 이렇게 있는데, 그 저기 뒤편에 또 엄청 큰 그 자리가 있습니다. 파도소리 이렇게 있고, 네, 손님들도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야. 오케이. 아, 맛있다. 아. 와. 와. 스케일 이게 장난 아니네. 조개 좋아하시면 빨리 오세요. 이거 해외를 나갈 필요가 없다니까. 우와. 이렇게 가까운 데도 이렇게 훌륭한 음식들, 재료들이 진짜 좋네요, 재료. 와, 오뎅. 먹고 싶은 오뎅도 들어가 있고. 대박이다. 이게 다 안 당겨가지고 잘 배치를 시켜야겠네요. 오케이. 자. 와, 대박이다. 우와. 연말 연시 분위기 내려면 이런 데 와야겠네요. 와, 이런 데 와야 돼. 다른 데서는 이 스케일이 안 나오거든. 와, 조명. 오. 바뀌었어요, 바뀌었어, 뭔가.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파도소리. 뭔가 그 힐링이 되는 음악에도 그렇고 이런 모든 이제 손님들 소리도 그렇고 이 아울러진 아우라가 너무 황홀합니다. 이 소리가 파도 소리가 너무 잘 지어놓으셨네요. 이 장비도 엄청나게 비쌀 것 같아요. 이 음악이 장난 아니다. 치즈도 이렇게 있고요. 치즈. 우와. 깨 홍보해야지. 한번 국물 맛을 한번 봐볼게요. 와. 아, 지금 잠깐만요. 끊고 가겠습니다.